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칠 분, 어, 내일 월요일 대비 장전 뉴스 시간입니다. 어, 먼저 불끈봉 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내일 아침에 올려놓을 뉴스를 오늘 저녁에 올려놨는데요. 우리 금요일 종가매매 종목 진양화학으로 대응했습니다. 어, 진양화학 같은 경우에는요, 이 오세훈 관련주인데 오늘 드디어, 어, 이 또 구월 초 이어가지고, 어, 대선 지지율이 발표됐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십사 퍼센트고요. 그리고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또 이십사 퍼센트, 삼 위는 홍준표 무소속 의원인데요. 오 퍼센트 됐습니다. 안철수 국민, 국민의당 대표가 사 퍼센트. 여기 진양화학 오세훈이 삼 퍼센트로 오 위입니다. 그리고 황교안하고 유승민이가 각각 이 퍼센트고요. 또 원희룡, 심상정, 김종인까지 일 퍼센트씩 이런 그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발표가, 아, 금요일쯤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면은 월요일 날 나올 줄 알았는데 오늘 일요일 오후에 나왔습니다. 진양화학 관련해 가지고 오세훈이, 어, 본인의 지금 그 존재감을 서울시장 대선 후보로는 이제 오 일오 삼 퍼센트지만은, 어, 서울시장 후보로 나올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내년 사월에, 어, 재보선 선거 있죠. 부산하고 서울하고. 그래서 서울시장하고 관련해 가지고 지금 오세훈이 김종인, 김종인이 지금 내걸고 있는 공정경제 삼 법에 관련해서 비판을 하면서 존재감을 좀 늘리고 있습니다. 오세훈의 이런 뭐 다중 대표 소송이라든가 이런 그 또 금융그룹에 대해서, 어, 규제하는 이 삼 법 개정안에 대해서 오, 오세훈이, 어, 페이스북에다가, 어, 공정경제 삼 법으로 나라가 시끄럽고 기술적 규제에 대해서 찬반 문제라기보다는 뭐 철학의 문제다. 그리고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죽일 수도 있다. 그러면서 페이스북에다가 본인의 존재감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런 또 지지율 발표 지금 오 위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어, 야권 쪽에서는 특별한 지금 인물이 없어서 오세훈이 굉장히 서울시장 후보로서 존재감, 어, 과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양화학을 우리가 대응했는데요. 잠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매수했던 자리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부분인데요. 그 이후로 살짝 지금 하락한 상태입니다. 매수한 이후로 좀 하락한 상태인데요. 어, 그래도 우리가 그 일봉상에서 보시면요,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가지고 가고 있으니까 아마 내일, 어, 진양화학 갖고 우리 성공 투자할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으니까요. 이 남은 저녁 시간 혹시 진양화학 매수하신 분 중에, 어, 조금 이렇게 그 불안해하거나, 아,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이렇게 그 지지율 발표가 빨리 나왔습니다. 내일 오후나 모레쯤 나오지 않을까. 원래는 한 금요일 날로 나올 거로 알았는데요. 이렇게 일요일 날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또 뉴욕 증시에 관련해 가지고 좀 살짝 기술주 불안감 때문에 지난 그저께 이제 뉴욕 증시 있었잖아요. 이 하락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아, 이런 그 하락으로 마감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완전히 그 기술주가 반등을 해야 되는데, 아, 미국에서 이러한 그 부양책이 언제 나올지 상당히 지금 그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투자자들이 아, 관망세 속에서 이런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미국의 부양책이 아, 통과할지, 아, 민주당이 공화당의 이러한 부양책에 아, 찬성을 해가지고 또 이런 그 부양책이 통과를 하게 되면 뉴욕 증시가 또 한번 요번 주에 들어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이 변동성의 크기가 있습니다. 우리 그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천사백 선에서 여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증시를 보시면요, 잠깐 코스닥이고요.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사백십이 포인트인데요. 조금 더 떨어지면 이십, 이천사백을 깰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이천사백에서 지난주에 그냥 횡보한 형태인데, 금주에도 이 코스피가 이천사백 대 횡보하면서 이 미국의 바로 에프이디의 연방준비제도의 이러한 그 저금리 유지, 또 부양책, 이런 그 여러 가지 글로벌 시장의 아, 변동성을 바라보면서 어, 방향을 잡을 것 같은데, 금주는 그대로 이러한 그 박스권에서 그대로 가지 않을까. 미국의 그 공-, 공격적인 재정 투자, 금융 투자, 또 부양책들이, 어, 금주에 나와야 될 텐데요. 지금 파월의 입에, 어, 국내 증시가 굉장히, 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증시도 역시 지금 현재, 아, 풍부한 개인과 외국인의, 아, 수급 효과가 들어와야지만이 여기서 살짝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이려고 그러면 더 큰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 상황은 아무래도 다음 주에는요, 이 오늘 발표된 이런 그 지표와 관련해 가지고 또 추석을 앞두고, 어, 오늘 이 정치 테마주 살짝 그 추석을 앞두고 있어서 이런 여의도의 흐름들, 보수 잠룡들의 이런 움직임들, 또 이십사 퍼센트 동등한 비율을 갖고 있지만은 이재명은 남성, 어, 이 지지층이 좀 두텁고요. 더 높습니다. 또 이낙연은 지금 여성 지지층이 조금, 어, 더 높고요. 지금, 어, 야권에서 잠룡들 중에 유승민이 추석 이후에 또 복귀를 할 것 같아가지고 여의도에 지금 사무실을 차렸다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요. 원희룡 제주지사도 또 싱크탱크 중심으로 해가지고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 지지율이 원희룡이라든가 유승민 아직까지는, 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어, 크게, 어, 작용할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 야권에서는, 어, 많은 그 잠룡들이 있지만은 크게 지금, 어, 부각된 삼 위가 홍준표입니다. 무소속에 홍준표만 지금 삼 위로 올라왔는데 뭐 다 야권에 있는 모든 인사 홍준표, 유승민, 뭐 오세훈 전부 원희룡까지 다 더해도 지금 이낙연 한 사람 몫도 못하는 그러한 그 퍼센테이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지금 야권에서는, 어, 힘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결국은 양강구도 이재명과, 어, 또 이낙연의 그 양강구도인데 오늘 이십사 퍼센트로, 어, 지난 발표에 의해서 오늘 타이 기록을 이재명과 이, 이낙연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그 흐름 때문에 다음 주에 초반에는 이 정치 테마주 중에 좀 변동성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결국은, 어, 이런 그 보수 잠룡들의 움직임이라든가 또 차기의 양강 구도를 굳히고 있는 이재명과 여기 이재명하고요. 지금 일 위라고 그럽니다. 같은 타인데도 이재명을 일 위라 하고 이 위를 지금 이낙연으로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서원을 갖고 가고 있거든요. 금요일 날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서원, 어, 이런 흐름이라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조금 그 갭상승해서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여주는 대로요. 일봉인데요. 좀 거래량이 지금 목 수요일부터 살짝 올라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살짝 이런 그 흐름인데요. 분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분봉을 보시면요. 서원 같은 경우에는, 어, 열한 시 한 사십 분 정도에 이렇게 최고치 삼천육백오십오 원까지 뛰었는데 이 흐름이 지금 현재는, 어, 여기 위에 삼천육백이십오 원 마감했습니다. 근데 내일은 이런 지지율 조금 상승한 걸로 봐가지고요. 어, 조금 더 움직임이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흐름들은 일봉상에서 보면요. 거래가 한번 터질 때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일봉상에서의 움직임으로 볼 때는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있다. 그래서 그 이재명이 흔드는 여권의 대선 판도에 조금 있으면 십일월 달 정도 들어서면요.
또 김경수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이재명과, 어, 이낙연의 이 양강구도에, 어, 지금 현재, 어, 김경수까지 이런 대선판을 흔들 수 있는 아주 그 잠룡입니다. 그래서 친문의 이제 선택에, 어, 이제 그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이낙연은 친문들 주요 당직을 기용하면서 자기의 세를 지금 넓히고 있는 상황이고, 이재명이는 의도적으로 이런 발언, 강한 발언을 하면서 지금 지지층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무현과 문재인의 적자 김경수, 십일월 재판 족쇄가 풀리면 날개를 다룰 사람이 지금 이제 김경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김경수의 앞으로의 그 선호도에 지금 차기 대선 선호도에 나오지 않지만은 일, 이가 이낙연, 이, 이재명을 하는 이 민주당 주류층에서 움직임이 좀 십일월 달 되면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오차 범위 내에서 타이를 이루고 있는 이재명과, 어, 이낙연의 양강구도가 다음 주에 이런 그 정치판에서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지금 현재, 어, 미국과 중국의 이런 갈등 고조, 뉴욕의 기술주 불안 때문에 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우리 시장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우리 시장이, 어, 외국인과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의 수급이 좀 붙는다 그러면 그래도, 어, 약간의 상승, 약간의 상승할 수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내일 출발도, 어, 미국 주식을 보면은 떨어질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또 우리 이 신규 확진자와 관련해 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신규 확진자 관련해 가지고 오늘 팔십이 명입니다. 삼십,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삼십팔 일 만에 두 자릿수로 이렇게 팔십이 명으로 됐는데요. 이러한 그 상황들이 내일 시장을 조금 올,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그 상황이 되고요. 내일부터 또, 어, 전면 등교를 추진하는 곳도 많습니다. 그래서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삼십 퍼센트의 그 환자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어, 삼십팔 일 만에 이런 그 두 자리 숫자 한번 잠깐 뉴스 한 일 분 정도 되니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하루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여든두 명이 늘었습니다. 신규 발생이 백 명 밑으로 떨어진 건 삼십팔 일 만인데 수도권 중심 발생이 여전해 안심할 수 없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신준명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자, 자세한 상황 전해주시죠.
네, 영 시 기준 신규 확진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여든두 명입니다. 국내 발생 칠십이 명, 해외 유입 열 명입니다. 전날보다 스물여덟 명 줄었는데 국내 발생과 해외 유입을 합한 신규 확진자가 백 명 밑으로 떨어진 건 삼십팔 일 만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팔십이 명이라는 이러한 그 숫자가 상당히
누적 확진자는 이만 이천구백칠십오 명이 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숨진 사람도 다섯 명 추가돼서 누적 확, 누적 사망자는 삼백팔십삼 명입니다.
아, 조금 이게 부드럽지가 않네요.
발생 지역을 보면 서울에서 스물여덟 명, 인천 세 명, 경기 스물네 명으로 수도권에서만 쉰다섯 명이 추가됐습니다.
아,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부드럽게 안 넘어가는데.
어제 하루 전체 신규 확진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수도권에 집중돼 있을 만큼 수도권 중심 확산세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이 밖에 부산 여섯 명, 경북 네 명, 대구에서는 두 명이 확인되는 등 여덟 개 시도에서 열일곱 명이 새로 확진됐습니다.
끊을게요. 아, 네.
해외 유입 환자
끊어지지도 않네요. 아, 끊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원활하지가 않았어요. 아, 이낙연하고 조금 전에 얘기한 이재명이 이십사 퍼센트 접전 소식, 이러한 소식 때문에 조금 그 정치 테마주들이, 어, 이재명과 또 이렇게 이낙연, 또 이재명 경기지사 팽팽히 맞서고 있다. 호감도에서는 이 지사가 앞선다. 그래서 일 위를 지금 이재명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이 위를, 어, 이낙연으로 보고 있는데 긍정적인 평가가 이 주 전보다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얘기들 지금 오후에 나온 소식입니다. 이런 소식들 때문에 또 정치 테마주 아까 그 확진자 팔십이 명의 소식 이런 것들이, 어, 우리 월요일 날, 어, 뉴욕 증시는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강하게 좀 아침부터 좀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이런 그 생각을 좀 저는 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신풍제약이 시장에서 가장 큰 흐름을, 어, 보이고 있고 관심권에 들어있는데요. 이 신풍제약은 에프티에스이, 파이낸셜 타임하고 관련된 이 지수, 에프티에스이 지수의 rebalancing으로 인한 신규 편입으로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그 바람에 현재 이런, 어, 신풍제약이 현재 가장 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내일 신풍제약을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어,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지금 삼성전자, 아, 연일 지금 삼 일째 이렇게 하락폭을, 어, 보이고 있는데요. 계속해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외국인들은 매도하고 있고요. 개인들은 오히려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형편입니다. 그렇지만은 삼성전자도 계속적인 그 이슈 때문에, 어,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는 현재 가장 시장에, 어, 큰 이슈가 바로 추석을 앞두고 있고요. 또 포장, 배달음식 증가로 플라스틱 증가하고 포장재가 증가된다. 또 추석 연휴에 택배 물량 급증하고 또 내일부터는 이 택배의 노조에서 한 사천 명이 지금 보이콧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 되기 때문에 또 택배 대란이 날지 않을까 이런, 어, 염려 때문에 포장 물류제가, 어, 굉장히 앞서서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태림 포장, 이런 골판지 업계, 대형 포장, 그리고 물류 관련해 가지고는 태웅 로직스, 그리고 식품 포장재로 한국패키지, 삼륭물산 같은 이런 삼륭물산, 한국패키지 같은 이런 종목들이, 어, 내일 굉장히 시장에, 어, 반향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어, 추석을 앞두고서 이런 그 식음료와 관련해 가지고, 어, 굉장히, 어, 관심권에 들어가 있고요. 지금 그 꿈의 가루다 그래가지고 천보가 뉴스에 떴습니다. 이 천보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 이차전지하고 관련해서 전해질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다음 주에 테슬라의 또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엘지화학의 또 전지사업부 분할 이슈 때문에도 그렇고요. 이차전지가 제이의 반도체라 그래가지고 가장 지금 각, 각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신성 델타테크가 이틀째 이런 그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에 신성 델타테크가 좋은 흐름을 보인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신성 델타테크를 내일 우리가 추천을 해볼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백 퍼센트 지금, 어, 확정은 짓지 않습니다. 내일 아침에 우리 여덟 시 사십팔 분 전후로 해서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한테 카톡으로 보낼 때요. 어떤 종목으로 할까 지금, 어, 저녁에도 생각 중에 있는데, 엘지화학 그 배터리 사업부 분사와 관련한 신성 델타테크를 지금 해볼까, 이런 그 움직임을 지금 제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어, 스맥이라든가 뭐, 어, 스마트 그리드 관련해 가지고 문재인의 이런 그 발언들과 또 산단, 스마트 그린 산단에 삼조 이천, 이천억을 또 투자하겠다는 이런 얘기들도 나왔는데요. 그런데도, 어, 조금 이 스마트 그리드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지금, 어, 일일 천하를 누리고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관련해 가지고는 세우 글로벌이 지금 가장 그 관심권 안에 있는데요. 세우 글로벌이 우리 금요일 날 완전히 상한가까지 올라갔거든요. 이렇게. 근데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서 고부가의 플라스틱 에이비에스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세우글로벌은 조금 조심해야 될 종목입니다. 아까도 어, 대선 선호도 무소속 의원 어, 홍준표 관련주가 이 세우글로벌인데요. 신공항 관련주도 되고 한데 어, 금요일날 올라갔던 이유 중에 하나는 플라스틱 관련해서 올라왔다. 그렇지만은 세우글로벌은 평상시에 이렇게 대응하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습성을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많은 오랫동안 아, 우리가 거래하면서 이런 습성들을 이제 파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우리 어, 시장 한 주 동안 또 다음 주는 어떻게 보면은 추석을 앞두고 보합권에서 쉬어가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은 없지만 오늘도 또 팔십삼 명의 이런 확진자, 어, 세 자리 숫자에서 두 자리 숫자로 떨어졌습니다. 내일도 만약에 두 자리 숫자를 이렇게, 어, 열 시 전후로 해가지고 중대본에서 발표할 때 또 두 자리 숫자로 이렇게 나타난다 그러면 내일의 장세는 이런 코로나 확진자의 감소, 어, 그리고는 각계 테마별로, 어, 각계 모멘텀별로 올라간다. 그리고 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치료제, 진단제, 백신, 마스크, 또 손소독제 같은 이러한 그 종목들은 좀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파이브지라든가 반도체라든가 지금, 어, 패키지, 이런 그 포장재, 플라스틱, 그리고 또, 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일부주들, 어, 이런 그 지지율과 관련해 가지고 또 인기도, 선호도가 좀 좋아지는 이러한 그 각계 테마의 정치 테마주들이 내일은 좀 주도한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 그렇게 지금, 어, 경제 상황이 좋지 않지만 내일 월요일, 어, 장은 좀 밝게 보는 저는 그 개인적인 생각을 전달드리고요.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단은 그 신성 델타테크 관련해서 아주 그 좋은 흐름이 있지 않을까. 어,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봤던 이 종목을, 신성 델타테크를 일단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좀 갭하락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어, 제가 이 신성 델타테크를 적극적으로 추천할 거고요. 갭상승하거나 아마 보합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좀 다른 종목으로 갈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월요일부터의 그 장전 뉴스, 일요일 밤에 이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 어, 쉴 저녁, 어, 여러분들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어, 제가 이 밴드에 명화를 하나 올려놨어요. 요 브이포 벤데타라는, 어, 영화인데요. 이 저항운동하고 관련된 이 운동, 이천육 년도에 상영했던 영화입니다. 아, 제가 요즘도 봤고요. 옛날에도 좀 봤는데, 여러분들 이 마스크 아시죠? 어, 대한항공 그 사태 때 대한항공 사주들의 그 저항운동했던 그때 쓰고 나왔던 이, 이 가면, 홍콩 그 민주화 운동에도 또 이런 그 가면이 나타났잖아요. 이 가이포스트라는 이 이런 그 가이, 이 영어로 하면 그놈, 뭐, 어, 사내 이런 뜻인데, 이 가이포스트하고 관련된 이러한 그 브이포 벤데타 아주 재밌습니다. 그냥, 어, 슬쩍슬쩍 보면은, 어, 재미없게 보입니다. 그리고 영화가 처음 시작할 때 깜깜해가지고요. 어, 흥미를 안 가질지 모르는데 천천히 한 십 분 있다가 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영화 남은 오늘 저녁 시간에 혹시 무슨 영화를 볼까, 어떻게 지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요, 이 브이포 벤데타 제가 오랜만에 추천드리니까 검색하셔가지고 비티비라든가 아, 여기 그 웨이브 같은 데서 찾으셔가지고 재밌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불끈봉 핫이슈 아홉 시 반 전후로 추천 종목 드리는 유튜브 방송 시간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